안녕하세요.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람과 어울리며 지내다 보면 때로는 믿었던 누군가에게 마음 아픈 배신을 겪을 때가 있죠. 그 일이 벌어지면 왜 미처 알아채지 못했을까 자책하기도 하고 다시는 그런 일을 겪고 싶지 않아 조심스러워지기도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는 사람이 지닌 본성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을 기르는 길이 전해집니다. 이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크나큰 길잡이가 됩니다. 오늘은 배신하는 사람에게서 드러나는 일곱 가지 징후를 주제로 일상 속에서 위험 신호를 알아채고 스스로를 지키는 길을 나눠보려 합니다. 이 내용을 알면 배신당할 가능성을 줄이고 더 좋은 사람 사이를 가꾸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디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나아지는 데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배신으로 인해 힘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때 느낌이나 미리 알아챘던 낌새가 있었다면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마음을 돌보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가꿀 수 있는 힌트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함께 배워가실 수 있도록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옛날 이야기 하나를 전해드릴게요. 먼 옛날 인도의 어느 작은 마을에 아누라하다라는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성실하고 믿음직스럽다는 평가를 받았죠. 그런데 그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는데 바로 사람을 온전히 믿어도 되는 걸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 마을에 아자이라는 상인이 찾아왔는데 그는 말을 참 잘하고 누구든 끌어들이는 너그러운 웃음을 지닌 이였습니다. 아누라하다는 그의 매력에 이끌려 친밀감을 키워갔고 결국 중요한 일을 함께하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마을의 어른이자 부처님 가르침을 배우는 스와미는 아누라하다에게 충고했습니다. 사람을 믿는 일은 귀하지만 그 전에 그 사람의 행실을 잘 살펴야 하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친밀함은 행동으로 드러난다고 가르치셨지. 이 말이 아누라하다 마음에 계속 남았지만 아자이는 어느새 그에게 빠뜨릴 수 없는 동반자처럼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누라하다는 아자이의 말과 행동에 자꾸 작은 어긋남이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누라하다에게 말하는 내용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말이 미묘하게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냥 넘어갔죠. 과연 아누라하다의 이러한 불안은 단순한 기우였을까요? 아니면 부처님이 말씀하신 배신하는 사람의 징후가 아자이에게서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던 걸까요? 가장 먼저 드러난 징후는 과도한 다짐을 늘어놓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누라하다와 아자이가 거래를 시작했을 때 아자이는 늘 호기로운 말을 쏟아냈습니다. 걱정 마, 내가 다 책임질 테니 넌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반드시 잘 될 거야. 이런 힘찬 다짐에 아누라하다는 오히려 안심했고 이 사람이라면 괜찮겠다는 믿음을 더 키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자이가 내세우는 약속이 점점 커지고 현실적이지 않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사흘 안에 물품을 전부 갖추겠다 고 장담해놓고 실제로는 닷새 이상 걸린다든가, 상대 측이 전부 찬성했다 고 말해놓고 뒤늦게 그들이 불만을 갖고 있었음이 드러나는 식이었지요. 스와미가 지나치게 과장된 다짐을 일삼는 이를 조심하라 고 했던 이야기가 다시금 떠오르며 아누라하다의 마음에는 조금씩 불안이 쌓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이라면 실수도 할 수 있지 하고 자신을 달랬습니다. 배신하는 이들이 처음에 내보이는 특징 중 하나가 이렇게 과잉된 다짐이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드러난 징후는 상대를 지나치게 높이 받드는 모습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누라하다와 아자이는 새 거래처를 찾아가던데 아자이가 그곳 상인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치켜세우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성공하시다니 저희는 흉내도 낼 수 없을 정도네요. 당신 같은 분과 함께할 수 있다니 저희는 정말 운이 좋습니다. 거래 상대도 싫지 않은 눈치였지만 아누라하다는 왠지 모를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 아자이는 좀처럼 누굴 그리 극진히 칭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되돌아오는 길에 아누라하다가 아자이에게 물었습니다. 오늘은 아주 과하게 칭찬하던데 진심이었어? 그러자 아자이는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거래를 매끄럽게 만들기 위한 수법 같은 거지. 누구나 다 그러는 거야. 아누라하다는 그 말을 듣고 곧 납득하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엔 꺼림칙함이 남았습니다. 스와미의 가르침이 아른거리기도 했죠. 배신하는 이는 그 자리를 모면하기 위해 상대를 과하게 높여주기도 한다. 하지만 참된 공경은 잔잔하게 드러나는 법이다. 과연 아자이가 보여준 그 과한 칭찬 뒤에는 무슨 뜻이 숨어 있었을까요? 아누라하다는 의구심을 느끼면서도 그를 정면으로 의심하긴 어렵다고 여겼습니다. 이렇게 상대를 과도하게 높이는 행동 또한 배신의 전조가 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징후는 불리한 상황을 슬쩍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다음 거래를 앞두고 준비해야 할 서류가 있었는데 아자이가 맡기로 했던 문서가 거래 직전이 되어서도 오지 않았습니다. 초조해진 아누라하다가 아자이, 그 서류는 어떻게 된 거야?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라고 묻자 아자이는 싱글벙글하며 괜찮아. 이거야 조금 늦게 내도 문제없어. 넌 괜한 걱정이 많네. 라고 대충 넘겼습니다. 그런데 정작 거래 자리에서 상대 측이 왜 서류가 갖춰지지 않았느냐 고 따지자 아자이는 오늘 아침에 보냈는데 뭔가 착오가 있었나 보다 라는 식으로 얼버무렸습니다. 마을에 돌아온 아누라하다는 스와미를 찾아가 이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스와미는 불편한 진실을 숨기고 얼버무리는 이는 배신에 가까이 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고 일러주었습니다.
아자이가 계속 문제없다 고 주장할 때마다 아누라하다는 점점 의구심을 거둘 수가 없었지만 그를 의심한다는 죄책감에 더 깊이 파고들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곤란한 일을 피하거나 얼버무리는 태도는 커다란 책임을 모면하기 위한 수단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던 중 정보를 제멋대로 주무르려는 행동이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납니다. 어떤 날 거래처에서 아자이 씨가 조건을 바꾸기로 했다고 들었는데 아누라하다 씨도 이미 받아들인 거 맞죠? 라고 묻는데 아누라하다는 전혀 들은 바가 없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서둘러 아자이에게 따지자 그는 아니, 자잘한 건 내가 빼먹었지만 네가 당연히 찬성할 줄 알았어. 쓸데없는 절차는 줄이는 게 낫잖아 하며 아무렇지 않게 넘겼습니다. 아누라하다는 그 말에 또다시 수상함을 느끼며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그때 스와미의 말씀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사람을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속이려는 이는 정보를 왜곡해 스스로를 옳게 보이려 든다. 그런 이에게 휘말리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아자이가 모두를 위한다 는 말을 자꾸 되풀이할수록 아누라하다는 더욱 의심하게 되지만 동시에 그를 깊이 파헤치는 게 두려워 그저 묵묵히 견딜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보를 마음대로 바꿔서 주변을 흔드는 행동도 배신을 일삼는 이들이 보이는 특징입니다. 결정적 위기는 진행하던 거래에 큰 문제가 생겨 상대 측이 크게 화를 내는 일이 벌어지면서 찾아왔습니다. 물건을 약속한 때에 맞춰 내놓지 못해 큰 손해가 생긴 것입니다. 상대가 호되게 질책하자 아누라하다는 당연히 아자이가 앞장서 해명을 해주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동안 아자이가 내가 다 책임진다 고 여러 번 말해왔으니까요. 그런데 아자이가 내놓은 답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건 아누라하다가 맡은 거라서 난 전적으로 그에게 일임했어. 그 순간 아누라하다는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자기 책임으로 몰아세우는 아자이의 태도에 분노와 허탈감이 일었지만 당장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아누라하다가 머리를 숙이고 사과하는 동안 아자이는 아무 일 아니라는 듯이 그 상황을 무마하려 했습니다. 그날 밤 아누라하다는 스와미에게 달려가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놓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스와미는 조용히 타이르듯 말했습니다. 배신하는 이에게는 일정한 흐름이 있단다. 그중 하나가 책임을 남에게 떠넘기면서도 자신은 잘못이 없다는 듯 태연히 구는 거지. 부처님께서는 행동에는 마땅히 짊어져야 할 무게가 따르며 그 무게를 버리는 이는 진실에서 멀어질 뿐이라 하셨단다. 아자이가 그토록 내가 다 해결한다 고 외치던 말들이 전부 허울뿐이었다는 사실을 아누라하다는 그제야 깨닫게 됩니다. 걱정하지 마라. 네가 해야 할 건 없다. 고 되뇌던 그 말들과 과한 다짐들이 전부 거짓이었다는 걸 알게 되죠. 이렇게 남에게 잘못을 떠넘기는 태도는 배신하는 사람이 드러내는 매우 위험한 특징입니다.
상대에게 큰 고통을 줄 뿐 아니라 자신의 신뢰까지 완전히 망가뜨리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다른 이의 실수를 비웃는 행동까지 보이기 시작하자 아자이의 본 모습은 점점 뚜렷이 드러났습니다. 아자이는 다른 상인이나 거래처가 겪은 난처한 일을 마치 우스갯거리처럼 얘기하는 겁니다. 너도 봤겠지만 저 상인이 어떻게 잘못했는지 말이야. 정말 한심하더라. 뭐든 자꾸 실패만 하니 우리가 더 우월한 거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누라하다는 묘한 불쾌함에 사로잡혔습니다. 아자이가 누군가의 실수를 낮잡아보며 웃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선명했기 때문입니다. 스와미의 가르침이 다시금 떠오릅니다. 남의 실패를 우습게 여기는 이는 스스로를 높이려 하지만 결국 다른 이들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자신도 신뢰를 잃게 마련이다. 그동안 아자이가 가끔씩 보여줬던 남을 깎아내리는 태도와 비웃음이 전부 의도된 행동이었다는 걸 아누라하다는 깨닫습니다. 결국 마지막에는 의심스러운 행동을 끝끝내 합리화하는 태도로 인해 아누라하다는 아자이와 결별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어느 날 아자이가 부정직한 방법으로 거래를 맺으려 했던 게 드러났는데 아누라하다가 그 이유를 따져 물으니 아자이는 아무렇지 않게 이게 현실이야. 예쁜 말만으로는 성과를 낼 수 없어. 라고 되받았습니다. 게다가 네가 이상을 너무 높게 잡으니 이 세상에서 살아남기 힘든 거야. 라는 매정한 말까지 서슴지 않았죠. 아누라하다는 바로 그 말을 듣고 결심합니다. 아자이는 진정한 성실함을 무시하고 자기 행동을 계속 합리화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스와미가 진실함이 사라지고 자기 편들기에만 몰두하는 이는 결국 아무에게도 믿음을 주지 못한다. 참된 신뢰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쌓이는 것이라고 가르쳤던 게 떠오르며 아누라하다는 아자이와 결별할 용기를 냅니다. 이렇게 소상적인 행동을 합리화하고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는 배신의 본모습이 드러나는 마지막 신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아누라하다가 겪은 여러 가지 일을 통해 배신하는 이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일곱 가지 징후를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지나친 다짐과 호언장담을 하는 모습, 상대를 과하게 치켜세우는 태도, 자기에게 불리한 일을 슬쩍 넘기고 얼버무리는 태도, 정보를 왜곡해서 주위 사람을 조종하려는 태도, 잘못을 남에게 떠넘기는 행동, 남의 실패를 우습게 여기고 깎아내리는 태도, 의심스럽고 부정직한 행위를 끊임없이 합리화하는 태도. 이러한 모습을 빠르게 알아채고 대처한다면 내 마음을 지키고 관계에서 상처받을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일러주듯 진정한 신뢰는 거짓 없는 행동과 바른 마음에서 싹트는 법이니 우리도 사람들의 행동을 잘 살피고 믿을 만한 인연을 골라갈 지혜를 기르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배신감을 느꼈을 때 도움이 됐던 일이나 미리 눈치챘던 상황이 있으셨다면 아래에 이야기 남겨주세요. 서로 나누면 많은 분께 힘이 될 것입니다. 저는 부처님, 즉 붓다의 가르침에 담긴 지혜를 바탕으로 인생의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여러 실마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알림 종도 놓치지 말고 켜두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배워가면서 삶을 더욱 단단하고 평온하게 가꾸어 보도록 해요.